지금 이 순간 당신은 평생 절대 가고 싶지 않을 곳의 이름을 듣게 될 겁니다. 그런데 만약 여기서 밤을 보내야 한다면 어떨까요? 전 세계에서 가장 무섭고 방치된 장소 중 하나로 현지 사람들도 철저히 꺼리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루마니아의 한 버려진 병원인데요. 이유는 단순히 낡고 버려졌기 때문이 아닙니다. 이곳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유 모를 환청과 발걸음 소리를 듣는다고 해요. 한 번은 유튜브 탐험가가 이곳을 방문했다고 합니다. 텅 빈 병원, 부서진 의자들, 녹슨 의료기구들이 널브러져 있을 뿐인데 카메라에는 이상한 웃음소리가 녹음되었습니다. 당시 그는 혼자 있었는데도 말이죠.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그 이후입니다. 탐험 후 집으로 간 그는 매일 악몽에 시달렸고 방문했던 병원의 병동 번호가 계속 꿈에 나타났다고 했죠. 몇 주 후 그는 실종됐고 그가 남긴 마지막 영상에서는 방금 보여줬던 그 병동 복도가 다시 나타났다고 합니다. 아직도 그 영상의 끝에서 멈칫멈칫 걸어가는 그림자가 논란이 되고 있죠. 당신은 과연 그 병원에 갈 수 있겠나요? 모든 것이 조작이었을까요? 아니면 정말로 아직 병원에는 떠돌고 있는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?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판단을 들려주세요. 그런데 혹시 지금 혼자 보고 계신가요? 방금 전 당신 뒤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지 않았나요? 아니면 주변 공기가 조금 서늘해진 것 같았다면요? 그 병원이 단지 루마니아에만 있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? 우리가 보는 화면, 듣는 소리, 화면을 끄는 순간에도 남아있을 수 있다는 생각은 해본 적 있나요? 그 탐험가가 남긴 마지막 영상 속 그림자가 정말 병원의 복도에만 남아있었을까요? 아니면 지금 당신의 화면 어딘가에서도 서성이고 있을까요? 조심하세요. 가끔은 끈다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.